친구가 시한부 6개월이라고 말하는 순간 무철이 제일 먼저 꺼낸 건 계산기였습니다. 대식아, 그거 안타까운 소식이긴 한데 현실적으로 보면 이제 여러 문제가 깔끔하게 정리되겠지. 내가 떠나면 지분 얘기도 자연히 끝나겠고 남는 사람이 다 가져가면 되는 거니까. 무철의 입에서 나온 말에 대식은 그 자리에서 굳어버렸는데요. 30년 친구가 자신의 죽음을 기회로 보고 있다는 걸 깨달은 순간이었거든요. 대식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나 죽는 걸 기회로 보겠다는 소리야. 무철은 세상은 원래 냉정한 거라고. 우정만 가지고는 못 버틴다고. 남아있는 사람이 가져가야 끝이 나는 거라고 대답했는데요. 말끝에 띈 얄팍한 미소가 가장 잔인했습니다. 이 모든 게 시작된 건 불과 몇 주 전이었어요. 시한부 선고를 받은 대식이 위태로운 걸음으로 무철을 찾아왔던 그날 말입니다. 한때 세 사람이 함께 서울의 야경을 보며 꿈을 키웠던 대운빌딩 옥상에서였어요. 칼날 같은 바람이 대식의 앙상한 어깨를 파고들었지만 대식은 아랑곳하지 않고 난간에 기댔습니다. 무철아, 나 6개월도 장담하기 어렵다더라. 의사가 그러더구나. 대식은 애써 담담한 척 말을 꺼냈지만 금방이라도 무너질 듯 위태로운 목소리였는데요. 무철은 손목시계를 슬쩍 내려다볼 뿐 대식의 얼굴을 정면으로 마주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소한 행동 하나가 대식의 심장에 비수처럼 박혔어요. 그래, 그동안 내가 괜한 고집도 많이 부리고 소리도 많이 질렀지. 특히 너한테 미안한 게 많았다. 남은 시간만이라도 우리 예전처럼 편하게 지내면 안 되겠냐? 그냥 옛날처럼 말이야. 대식의 눈동자가 희미한 기대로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무철의 대답은 그의 마지막 희망마저 산산조각 냈어요. 그런데 무철이 대식에게 이렇게 냉정할 수 있었던 건 사실 또 다른 이유가 있었거든요. 이미 오래전 배신감과 죄책감 속에서 스스로 생을 마감한 또 다른 친구 규태가 남긴 유서와도 같은 편지 때문이었습니다. 무철아, 내가 이 글을 쓰는 이유는 너를 설득하기 위함이 아니다. 어쩌면 나 자신을 설득하기 위함이겠지. 우리가 돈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했던 그 시절이 틀리지 않았다고 마지막 순간에라도 인정하고 싶어서다. 나는 대식이를 배신했고 너를 속였다. 돈에 눈이 멀어 우정이라는 가장 소중한 것을 내다버렸다. 그 죄책감이 나를 갉아먹는 동안 내 마음은 이미 지옥이 되어버렸다. 무철아, 부디 너만이라도 대식이를 지켜다오. 그 녀석은 끝까지 우리를 믿고 있을 테니까. 무철은 눈물 자국이 번진 편지의 구절들을 무미건조한 눈으로 훑어내렸습니다. 한때 천하삼총사라 불리며 세상을 다 가질 것처럼 웃고 떠들던 시절의 약속들이 희미하게 떠올랐지만 무철은 오히려 그 기억들을 자신의 선택을 정당화하는 재료로 사용했습니다. 결국 이렇게 되는 거지. 규태는 스스로 무너졌고 대식이도 이제 곧 쓰러질 테니 남는 건 나 한무철뿐이다. 이게 바로 세상의 법칙이고 승자의 권리다. 그는 편지를 가볍게 밀쳐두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자신이 이룩한 대운빌딩이 어둠 속에서 거대한 위용을 뽐내고 있었어요. 저 건물을 세우기 위해 자신이 무엇을 버려왔는지를 되새기며 무철은 스스로의 선택이 옳았다고, 가장 현명했다고 몇 번이고 되뇌었습니다. 불안감을 떨치기 위한 자기 주문과도 같은 중얼거림이었어요. 남편의 급격한 변화를 가장 가까이서 지켜본 아내 이미자의 마음은 하루하루 까맣게 타들어갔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눈빛에서 오래전 자신을 사랑해주던 따뜻한 온기가 완전히 사라지고 그 자리를 차가운 숫돌 같은 계산만이 채우고 있음을 느꼈어요. 어느 날 저녁 이미자는 늦은 시간까지 서류에 파묻혀 있는 무철에게 조용히 다가가 물었습니다. 여보, 당신 요즘 행복하신가요? 행복이요. 그런 뜬구름 잡는 소리는 이제 그만할 때도 되지 않았나. 나는 지금 대운그룹의 미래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야. 행복 같은 감상적인 단어는 사치일 뿐이지. 스스로를 그렇게까지 몰아붙여야 하나요? 저는 요즘 당신이 스스로를 설득하기 위해 애쓰는 사람처럼 보여요. 이게 옳은 길이라고, 이렇게 해야만 안전하다고. 그래야 마음이 덜 아플 거라고. 그런데 여보, 정말 덜 아프신가요? 친구를 잃고 주변 사람들의 원망을 들어가면서까지 지키려는 그 자리가 정말 당신을 아프지 않게 해주나요? 이미자의 진심 어린 질문에 무철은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그녀의 말이 정확하게 자신의 내면을 꿰뚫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는 결코 자신의 나약함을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인정하는 순간 자신이 쌓아올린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릴 것만 같았어요. 아플 시간에 계산을 해야지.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손가락질하든 결국 나를 지켜주는 건 재산과 내가 이룬 결과물이야. 감정은 뜬구름처럼 사라지지만 숫자는 배신하지 않아. 당신은 그저 내가 이룬 것들을 편안히 누리면 되는 거요. 그 말을 끝으로 무철은 다시 서류로 눈을 돌렸습니다. 더 이상의 대화를 거부하는 명백한 신호였어요. 이미자는 입술을 깨물고 조용히 방을 나섰습니다. 어둡고 차가운 복도를 걸으며 그녀는 한때 자신이 사랑했던 남자가 어쩌다 저렇게 변해버렸을까? 돈과 성공이 사람을 어디까지 괴물로 만들 수 있는 것일까 하는 생각에 깊은 절망감에 휩싸였어요.
한편 아버지의 병세가 악화되는 것을 곁에서 지켜보는 딸 미진의 속은 타들어갔습니다. 아버지는 하루가 다르게 쇠약해졌고 밤이 되면 섬망 증세와 함께 공포에 떨었어요. 미진은 그런 아버지를 볼 때마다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아빠, 나 여기 있어. 아빠 옆에 있으니까 무서워하지 마. 그녀는 반쯤 잠든 아버지의 손을 잡고 몇 번이고 속삭였습니다. 그런 그녀를 지켜보던 남편 하진은 안타까운 마음에 아내의 어깨를 감쌌어요. 미진아, 너무 애쓰지 마. 자네까지 쓰러지면 아버님은 누가 돌보겠어? 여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도대체 뭐야? 아빠는 이렇게 아픈데. 무철 아저씨는 아예 우리를 없는 사람 취급하고 규태 아저씨는 후회만 가득한 편지 한 장 남기고 떠나버렸어. 왜 우리 가족은 항상 이렇게 세상의 가장자리에서 떨고만 있어야 하는 거야? 미진은 결국 참았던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하진은 그런 아내를 말없이 안아주었어요. 그 역시 무철의 냉혹한 처사의 분노가 치밀었지만 지금은 아내와 장인을 지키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했습니다. 며칠 뒤 대식의 물건을 정리하던 미진은 낡은 레시피 노트 한 권을 발견했습니다. 아버지가 평생 운영해온 치킨집의 비법이 담긴 노트였어요. 한 페이지 한 페이지 넘기던 미진의 손가락이 어느 한 곳에서 멈췄습니다. 가슴 식은 날의 수프. 조금은 촌스러운 이름의 레시피 옆에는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무철이랑 크게 다투고 마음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졌던 날, 손님에게 내놓았던 수프. 그런데 다들 이 수프를 먹고는 속이 따뜻해진다며 좋아했다. 사람의 마음을 녹이는 건 결국 사람의 온기인가 보다. 미진은 그 문장을 읽고 끝내 소리내어 울고 말았습니다. 아버지는 마지막 순간까지 사람을 향한 믿음과 온기를 놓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친구에게 배신당하고 마음이 얼어붙는 순간에서조차 다른 사람을 따뜻하게 만들 방법을 고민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세상은, 그리고 아버지가 가장 믿었던 친구는 그런 아버지의 마음을 끝까지 외면하고 얼려버렸습니다. 아빠는 끝까지 사람을 녹이려고 했는데 어떤 사람은 끝까지 자기 마음을 얼리기만 했네요. 그날 이후 미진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슬픔에만 잠겨있기에는 아버지의 삶이 너무나도 억울했어요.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이 온기를, 그리고 아버지의 마지막을 차갑게 외면한 사람들의 행적을 결코 잊지 않겠다고, 언젠가 반드시 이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겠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무철의 냉혹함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대식의 장례식은 조용하고 쓸쓸하게 치러졌습니다. 수많은 조문객이 왔지만 그가 마지막까지 기다렸을 친구 무철의 모습은 끝내 보이지 않았어요. 무철은 중요한 계약건이 있다는 핑계와 함께 두둑한 부의금 봉투만을 보내왔습니다. 혜숙은 그 돈 봉투를 보며 사람이 사람을 보내는 자리에 사람 대신 돈을 보내는 그 비정함에 치를 떨었어요. 당신은 끝까지 사람을 붙잡으려 했는데 결국 사람은 당신의 손을 놓아버렸네요. 남편의 영정 사진 앞에서 혜숙은 낮게 속삭였습니다. 그 자리에 함께 있던 미진은 아버지의 영정 앞에서 마지막 인사를 올리며 굳게 다짐했어요. 아빠, 저는 아빠가 겪은 이 모든 슬픔과 부당함을 절대로 잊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아빠가 믿었던 사람들의 빈자리를 제 가슴에 똑똑히 새겨둘 거예요. 장례가 끝나고 며칠 뒤 무철은 곧바로 회사 임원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안건은 대식이 운영하던 치킨집 자리에 대한 문제였어요. 대식 사장이 운영하던 상가는 대운빌딩의 핵심 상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고인의 명복은 빌어야겠지만 회사의 이익을 생각해서 마냥 비워둘 수는 없습니다. 추모 분위기 때문에 임대가 지연되면 그 손해는 고스란히 회사가 떠안게 됩니다. 즉시 공실 처리하고 더 높은 임대료를 제시하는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도록 하세요. 무철의 말에 회의실의 공기가 싸늘하게 얼어붙었습니다. 몇몇 임원들이 눈치를 보며 주저했지만 누구 하나 감히 그의 결정에 이의를 제기하지 못했어요. 그 회의 내용을 전해들은 이미자는 마침내 결심을 굳혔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짐을 꾸려 무철의 집을 나왔어요. 여보, 당신이 그동안 선택해온 것들이 당신을 지켜줬다고 믿고 싶은 마음, 저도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선택은 사람을 지켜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고립시키고 가두는 것이더군요. 당신이 스스로 만든 감옥에 갇히는 것을 더 이상 지켜볼 수가 없습니다. 당신이 그토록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현실 속에서 살아남으세요. 다만 그렇게 살아남은 뒤에 당신의 곁에 누가 남아있을지, 누구와 함께 저녁 식사를 하게 될지는 그때 가서 직접 확인해 보세요. 만약 당신이 앉은 식탁의 맞은편 자리가 텅 비어 있다면 그건 살아남은 게 아니라 그저 홀로 버틴 것일 뿐입니다. 이미자의 마지막 말은 비수처럼 무철의 가슴에 꽂혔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자신의 선택이 옳다고 믿었어요. 아니, 그렇게 믿어야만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무철의 사무실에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상복을 벗지 않은 채 굳은 표정으로 서 있는 미진이었어요. 그녀의 손에는 아버지의 낡은 레시피 노트가 들려 있었습니다. 무철 사장님, 아저씨가 비우라고 지시했다는 그 가게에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뭐라고? 아저씨가 숫자로만 계산하는 그 자리에서 저는 아빠의 가슴 식은 날에 수프를 끓일 겁니다. 돈으로는 계산할 수 없는 사람의 온기가 있다는 것을, 아저씨가 그토록 지우고 싶어하는 아빠의 흔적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아저씨는 사람을 지우는 방식으로 당신의 성공을 증명하려 했지만 저는 사람을 기억하는 방식으로 아빠의 삶을 증명할 겁니다. 미진의 단호하고 흔들림 없는 목소리가 사무실 전체를 울렸습니다. 무철은 처음으로 당혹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했어요. 늘 자신의 계산과 통제 아래 있다고 믿었던 세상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미진의 눈빛 속에서 그는 자신에게 등을 돌린 아내 이미자의 눈빛을, 그리고 마지막 순간 자신에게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던 친구 대식의 눈빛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무철이 몰랐던 사실이 하나 있었어요. 사실 규태가 남긴 편지에는 무철이 읽지 못한 마지막 페이지가 더 있었거든요. 그 페이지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무철아, 내가 마지막으로 고백할 게 하나 더 있다. 사실 내가 대식이를 배신한 진짜 이유는 돈 때문이 아니었어. 나는 대식이가 너보다 더 성공할까봐 두려웠던 거야. 그래서 일부러 그 녀석의 사업을 방해했고 너한테 거짓말을 했어. 내가 너한테 대식이를 경계하라고 한 모든 말들이 사실은 내 질투심에서 나온 거였다. 너는 아직도 그걸 모르고 있겠지만 대식이는 끝까지 너를 믿고 있었어. 심지어 내가 그를 배신했다는 걸 알고도 말이야. 이 편지를 보고 있다면 제발 대식이에게 진실을 말해줘. 내가 했던 거짓말들을 바로잡아줘. 무철이 그 편지를 발견한 건 미진이 가게를 열고 난 뒤 몇 주가 지나서였어요. 서랍 깊숙한 곳에서 떨어진 종이를 발견하고 펼쳐보던 무철의 얼굴이 순간 새하얘졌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대식을 의심했던 모든 근거가 규태의 거짓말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였어요. 무철은 그 편지를 들고 미진의 가게로 달려갔습니다. 가게 앞에 서자 익숙한 냄새가 코끝을 스쳤어요. 대식이 만들던 그 치킨 냄새였습니다. 미진은 아버지의 레시피 그대로 정성스럽게 음식을 만들고 있었어요. 무철이 문을 열고 들어서자 미진이 차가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미진아, 나는 정말 몰랐어. 규태가 거짓말을 했다는 걸. 내 아버지가 끝까지 나를 믿고 있었다는 걸. 무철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너무 늦었어요. 미진이 쌀쌀하게 대답했어요. 아빠는 아저씨가 와주기만을 기다리다가 혼자 떠나셨거든요. 지금 와서 몰랐다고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무철은 그 자리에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자신이 평생 쌓아온 모든 것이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었어요. 그날 밤 홀로 남은 거대한 저택에서 무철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규태의 편지에 적혀있던 마지막 구절이 그의 뇌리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비어있는 자리 위에 세운 건물은 바람이 불면 울부짖는다. 지금까지 그는 울부짖는 것은 건물이 아니라 바람일 뿐이라고 애써 외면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울음소리가 자신의 텅 빈 마음속에서부터 울려 퍼지고 있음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창밖의 바람은 여전히 대운빌딩의 유리창을 흔들고 있었고 그 미세한 떨림은 그의 성공 신화 전체를 뒤흔드는 거대한 전조처럼 느껴졌습니다. 그가 그토록 굳게 붙잡고 있던 계산법이 이제는 스스로를 겨누는 가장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돌아오고 있었어요. 며칠 뒤 무철에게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회사 임원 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보고했어요. 사장님, 대식 사장님 치킨집 자리에 새로 들어온 미진 씨 가게가 대박이 났습니다. 손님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고 특히 가슴 식은 날의 수프라는 메뉴가 인기인데요. 사람들이 이 음식을 먹으면 마음이 따뜻해진다며 SNS에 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손님들이 이 가게가 원래 대식 사장님 가게였다는 걸 알고 무철 사장님을 비판하는 글들이 퍼지고 있다는 겁니다. 무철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는 직접 그 게시글들을 찾아봤어요. 친구가 죽어가는데 돈 계산부터 하는 사람. 장례식에도 안 가고 부의금만 보낸 비정한 친구. 죽은 친구 가게 자리를 즉시 비우라고 한 냉혹한 사업가. 댓글들은 더욱 가혹했습니다. 저런 사람이 성공해서는 안 된다. 사람을 버리고 돈만 챙기는 인간의 전형. 과연 혼자 남아서 행복할까? 무철은 휴대폰을 던져버렸습니다. 하지만 더 큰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며칠 뒤 대운그룹의 주요 거래처들이 하나둘 계약을 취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유는 모두 비슷했어요. 회사 이미지가 실추되어 함께 일하기 어렵다는 것이었습니다. 무철이 그토록 중요하게 생각했던 숫자들이 처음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그제서야 무철은 깨달았습니다. 사람을 잃는 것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큰 손실이라는 것을. 자신이 계산기로 계산할 수 없었던 것들이 결국 자신의 모든 계산을 무너뜨리고 있다는 것을. 그날 밤 무철은 미진의 가게 앞에 서 있었습니다. 따뜻한 불빛이 새어나오는 가게 안에서는 사람들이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며 무철은 알았습니다. 진짜 성공은 숫자가 아니라 사람들의 웃음 속에 있다는 것을. 자신이 버린 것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이제서야 깨달았지만 이미 모든 게 늦어버렸어요. 무철은 가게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미진이 그를 보고 잠시 손을 멈췄어요. 아저씨. 미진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분노가 아닌 깊은 슬픔이 담겨 있었습니다. 미진아, 나는 정말 바보였어. 내 아버지가 마지막까지 내게 손을 내밀었는데 나는 그 손을 뿌리치고 계산기만 두드렸지. 사과한다고 달라질 건 없지만 그래도 말하고 싶었어. 내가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이제야 알겠다고. 무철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미진은 잠시 망설이다가 카운터 아래에서 무언가를 꺼냈어요. 아버지의 낡은 수첩이었습니다. 미진이 수첩을 펼쳐 한 페이지를 보여줬어요.
무철이 언젠가는 웃을 수 있게. 내가 먼저 웃어야지. 그래야 우리 우정이 다시 살아날 테니까. 무철이 그 글을 읽는 순간 눈물이 주체할 수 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아버지는 마지막까지 아저씨를 기다렸어요. 아저씨가 돌아올 거라고 믿고 있었거든요. 미진의 말에 무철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 내가 뭘 한 거야? 내가 도대체 뭘 한 거야? 하지만 미진은 무철을 일으켜 세우며 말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원했던 건 아저씨의 진심이었거든요. 무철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럼 나는 이제 뭘 해야지? 먼저 사람들에게 진실을 말하세요. 아버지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아저씨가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돈이 아니라 사람을 먼저 생각하세요. 그게 아버지가 바랐던 거니까. 며칠 뒤 무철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는 모든 언론 앞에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했어요. 저는 가장 소중한 친구를 잃었습니다. 제 욕심과 오만함 때문에 말입니다. 김대식은 마지막까지 저를 믿어줬는데 저는 그 믿음을 배신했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회사 경영에서 물러나 대신 대식이가 꿈꿨던 일들을 이어가겠습니다. 무철의 고백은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비난이 아닌 그의 용기를 인정하는 목소리들이 많았어요. 며칠 뒤 무철은 미진의 가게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점점 손에 익어갔어요. 어느 날 한 손님이 물었습니다. 사장님, 이 수프 정말 맛있네요. 레시피가 뭐예요? 미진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사람을 향한 마음이에요. 그게 이 수프의 진짜 재료거든요. 무철이 그 말을 듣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대식이가 남긴 진짜 유산이 무엇인지 이제서야 알 것 같았어요. 몇 달 뒤 무철은 대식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묘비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어요. 대식아, 늦었지만 왔어. 내가 마지막에 내민 손을 이제서야 잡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친구라는 이름도 부끄러운 놈이 되어서. 하지만 이제는 달라질게. 내가 믿었던 그 사람으로 다시 돌아갈게. 바람이 불어와 무철의 머리카락을 흔들었습니다. 그 바람은 더 이상 차갑지 않았어요. 마치 대식이 보내는 용서의 손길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무철은 정말 달라졌습니다. 그는 대운빌딩을 사회복지시설로 바꿨고 미진의 가게는 더욱 번창했어요. 무엇보다 무철의 눈빛에는 잃어버렸던 온기가 다시 돌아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미진이 물었습니다. 아저씨는 이제 행복하세요? 무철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정말 오랜만에 행복해. 내 아버지가 가르쳐준 걸 이제서야 깨달았거든. 사람이 진짜 가져야 할 건 돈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걸 말이야. 그날 밤 무철은 이미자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나 많이 변했어. 이제 정말 사람다워졌어. 이미자의 목소리에 웃음이 섞여 있었어요. 알고 있어요. 당신이 미진이 가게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대식 씨 무덤에 꽃을 가져다 놓는 것도요. 무철이 놀랐습니다. 어떻게 알았어? 사람이 진심으로 변하면 다 보이는 법이에요. 이제 집으로 돌아와도 될까요? 물론이지, 기다리고 있을게. 전화를 끊고 무철은 밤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들이 유난히 밝게 빛나고 있었어요. 마치 대식이 하늘에서 웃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몇 년이 지난 후 미진의 가게는 이 도시에서 가장 유명한 맛집이 되었고 무철은 그곳에서 매일 봉사를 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한 젊은 사업가가 찾아와서 말했습니다. 사장님, 저도 성공하고 싶은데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까요? 무철이 그에게 말했어요. 성공의 진짜 의미를 알고 싶다면 먼저 사람을 사랑하는 법부터 배워. 돈은 나중에 따라오는 거야. 하지만 사람을 잃으면 돈이 있어도 의미 없어. 나처럼 되지는 마. 젊은 사업가가 고개를 끄덕이며 돌아갔습니다. 미진이 무철 옆에 와서 말했어요. 아저씨 말씀 들으니까 아버지 목소리 같아요. 무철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내 아버지가 내 스승이었거든. 이제서야 그분의 가르침을 이해했어. 그날 저녁 무철과 이미자는 함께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식탁 맞은편에는 더 이상 빈자리가 없었어요. 대신 따뜻한 대화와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이미자가 말했어요. 여보, 이제 정말 행복해 보여요. 무철이 대답했습니다. 응, 드디어 진짜 성공이 뭔지 알겠어. 사람들과 함께 웃을 수 있는 게 진짜 성공이야. 그날 밤 무철은 대식의 사진을 꺼내보았습니다. 사진 속 대식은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무철이 사진에 대고 말했습니다. 대식아, 고마워. 내가 가르쳐준 사랑을 이제서야 배웠어. 내 딸 미진이도 훌륭하게 자랐고 내가 남긴 온기가 많은 사람들을 따뜻하게 하고 있어. 이제는 정말 친구라고 불러도 되겠지. 바람이 창문을 살짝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울부짖는 소리가 아니라 부드러운 속삭임 같았어요. 마치 대식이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 이제서야 진짜 친구가 됐구나. 무철은 사진을 가슴에 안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평온한 미소가 번져 있었어요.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진정한 성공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을까요? 돈과 명예를 얻기 위해 소중한 사람들을 잃는다면 그것이 과연 성공일까요? 무철이라는 한 남자의 깨달음을 통해 우리는 진짜 성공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에게 사랑받는 것. 그것이야말로 인생에서 가장 큰 성공이라는 것을.
당신의 드라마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스토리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